다음, 바니, 이동. 지금 광폭이에요, 광폭. 100만. 100만.
조금만 까면 돼.
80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이야, 계속 1렘에서만 한 줄 알았는데 잡다니.
생각보다 쉽게 잡았습니다.
네.
다들 센스가 좋으셔가지고.
그래도 누나는 잘하고 있었습니까? 아래서?
되게 잘했어요.
오케이.
<laughs>
램도 안 딸리고.
오늘 느낌이 좋아.
오늘 느낌 좋아요?
네.
저놈 제가 오면 잡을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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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역시 까불면 안 되는구나.
<laughs>
네 입이 문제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laughs>
역시 레이드는 레이드야.
누나는 왜 만화가 만땅인가?
나 열심히 싸웠거든?
근데 왜 만화가 만땅인가?
나, 난 금방 차더라.
그런 걸로 알고 있겠어.
나 지금 쉼없이 계속 눌렀거든. 진짜 웃기는 애네. 니나 잘해. <laughs> 이거 이상한 얘기 해가지고 갑자기 힘들어졌잖아. 정말.
뭐야,
너의 입이 문제인 것 같다.
왜 실명 얘기하는 거야, 갑자기?
아, 그치. <laughs>
분명히 빠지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나가요?
신폭, 신폭, 신비한 폭발, 팡팡팡.
어, 어, 하고 있는데.
비전장렬 말고.
어, 근데 이거 두 번 눌러야지 된다고 그러던데.
아, 그래요?
그래야 세진대요.
네.
나도 모르겠네.
아, 진짜요? 저는 법사를 오래전에 접어가지고 잘 몰라요, 사실.
평소.
그냥 해도 되긴 하는데 비작을 두세 번 하고선 비작 버프를 유지해주면 좀 더 세지긴 하죠, 딜이.
음.
깡신폭은 너무 약해서 그냥 막 해도 돼요.
네.
헷갈리면.
네.
안 돼, 안 돼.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지.
번갈아 해.
조용히 해.
<laughs> 누나, 감자님한테,
응? 응. 아, 그거?
응,
훔치기? 집중인가?
어, 맞아.
마법 훔치기? <laughs> 흑마 마법 훔쳐서 뭐 하시게요?
<laughs>
<laughs>
자, 여기는 저 왼발, 오른발 해골 X를 치면서 얘를 운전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라이올리스 간단 공략입니다. 전투가 시작되면 화면 아래쪽에 이와 같은 생소한 게이지바가 생성됩니다. 라이올리스의 오른발과 왼발이 각각 선택되는데 입힌 데미지량에 따라 게이지가 올라가게 되고 그쪽 방향으로 보스가 몸을 회전하게 됩니다. 일정 시간마다 바닥에 화산이 생성되는데 휴화산을 피해 활화산만 보스를 드리블해서 밟게 만드는 것이 공략의 핵심입니다. 이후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공대장님의 목만 터져나가면 의외로 쉽게 잡을 수 있는 보스입니다. 중간중간 두 종류의 쫄이 나오는데 탱 혼자서 혹은 둘이 나눠서 어그를 잡아주시면 되고, 큰 쫄은 광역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본진에서 약간 떨어지면 되고 원딜들이 무딜해주시면 됩니다. 이 phase에 돌입하면 지속적인 광역딜이 들어옵니다. 블러드, 쿨기, 물약 등을 사용해 신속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알랑님은 중간에 큰 쫄 나오잖아요.
네.
큰 쫄 나오면 그 본진하고 살짝 떨어져서 탱 해주시면 되고, 블랑님은
네.
네.
그냥 오른발 계속 치시다가 해골 있죠.
네.
해골 계속 치시다가 큰 쫄이 나왔어요. 큰 쫄이 나오면 알랑님이 이 바깥으로 뺄 거예요. 그러면 큰 쫄을 쳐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큰 쫄 다 잡으면 다시 오른발 치고 보고 반복해 주시면 돼요.
아, 네.
자, 갑니다. Go, go, go. 자, 처음에 직진이에요. 가운데, 화면 가운데 이거 게이지 같은 거 보이죠? 이 게이지로 운전을 하는 거거든요. 해골 전화 돌려요. 좋아요. 왼발 조금만 치고, 좋아요. 지금 그대로, 지금 그대로, 천천히 지금 그대로.
바닥, 바닥 잘 피하세요.
누나 도와주세요.
자, 캐스터분들 큰 쫄 좀 쳐주시고. 자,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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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모두 왼발, 모두 왼발. 그대로, 그대로 돌립니다. 그대로. 좋아요. 블러드. 자, 왼발만 치세요. 무조건 왼발만. 됐어요. 저기, 알랑님 앞으로, 앞으로, 알랑님 앞으로. 도발, 알랑님 앞으로. 본진, 본진 그대로, 본진 그대로. 등 뒤에서. 자, 천찬, 천찬, 천찬. 올려, 막 올려. 한쪽에 올려. 2%, 1%.
어우,
됐어요. 잡았어요. <laughs> 원투.
장난 없는데?
아주 좋았어요. 라이올리스가 좀 쉬워요.
이거는 뭐, 얘는 공장님이 왼발, 오른발만 잘해주면. <laughs>
보너스 무, 보너스 무. 자, 다른 분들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간단하진 않지만.
발레록 간단 공략입니다. 불의 땅에서 힐러분들의 역량을 체크하는 보스로 우선 탱커들은 지옥불 칼날을 맞을 메인탱과 학살의 칼날을 맞을 서브탱을 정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탱을 교대해 주시면 됩니다. 일정 시간마다 고문의 파편이라는 수정이 생성되는데 가장 가까운 대상에게 피해가 점점 커지는 지속딜이 들어옵니다. 딜러분들이 조를 나눠서 맞아주셔야 됩니다. 힐러분들은 탱heal과 고문 대상자 힐로 나뉘게 되고 고문 대상자에게 힐을 하게 되면 버프가 쌓이는데 일정 이상 버프를 중첩시킨 다음 탱heal과 교대해야 합니다. 교대 타이밍 때 잠깐의 머뭇거림으로 탱 및 고문 대상자가 끔살날 수 있습니다.
고문의 파편 나왔어요. 메아리님 힐, 메아리님 힐, 메아리님 힐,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좋았어요. 다시 이고문, 이고문. 블랑님은 X쪽으로, 그쵸? 아이고. 바니님 옆에 계셔야 되는데 바니님이 안 빠지셨어. 힐이 안 들어갔죠? 다시 갈게요. 다시, 다시. 바니님 다음에 바니님 옆에 블랑님 그 수정 옆에 좀 서주세요. 블랑님 수정 옆에.
네.
네, 네, 네. 블랑님 힐이에요. 블랑님 살리세요.
어, 나 죽겠다.
됐어요, 됐어요. 블랑님 빠지시고, 블랑님 빠지시고, 감자님 들어가시고, 좋아요.
어,
이대로만 가요. 이대로만.
학살.
학살. 데스윙 힐이에요. 데스윙 만피 채워주셔야 돼요. 데스윙 만피, 데스윙 만피.
학살 끝났죠?
네네, 도발, 도발. 오케이. 지금 메아리님 힐 봐주셔야 돼요. 메아리님 힐.
학살.
학살, 도발. 했어요. 데스윙 만피 채워주셔야 돼요. 데스윙 만피. 메아리님이 죽으셨어요. 메아리님, 아니님 옆에 블랑님 서게 해주세요. 네, 그 정도만 서게 해주시면 돼요. 빠지시고, 네, 블랑님 힐 주셔야 돼요. 블랑님 힐, 블랑님 힐. 사탕 드시고.
나 죽었어요. <laughs>
아, 됐어요, 됐어요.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40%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학살.
학살 도발. 데스윙 만피. 감자님 뒤에, 오케이. 감자님 살리시고. 데스윙 만피, 데스윙 만피. 죽는다, 데스윙 죽는다. 데스윙 살려야 돼.
끝.
오케이. 알랑님도 힐. 아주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제일 좋아요, 지금. try 중에 제일 좋아요. 30%까지 됐어.
19% 됐어.
19% 얘기. 지금처럼만 해요. 알랑 힐, 알랑 힐.
아,
알랑 전부, 알랑 전부. 나 못 버텨요. 지금 피 없어서 못 버텨. 알랑 도발, 알랑 도발.
아유, 뒤로 왔어.
알랑 도발, 알랑 도발. 오케이. 자, 마지막까지 좀 힘내봐요. 조금만 더. 알랑, 알랑 만피, 알랑 만피, 알랑 만피.
아유,
알랑 못 살리죠, 지금.
못 살려.
아, 나 지금 못 버티는데.
5%만.
학살탱이에요. 학살, 학살. 어이구.
아이고, 4. 어떻게 때려봐.
4%. 야, 딜, 계속 딜 해봐요. 딜 해봐요. 110만. 110만 딜 해봐. 무적 해봐, 그냥. 무적 쓰고 딜 해보고 막 해봐요, 지금 막. 뭐라도 해봐. 89만, 88만.
아우.
아, 짜증나.
까비.
너무 짜증난다.
아, 스펙 좀 올리고 갈게요, 일단은. 사슬, 이거는 결의님 드렸고, 사슬 정신 없죠. 가죽. 이것도 없네. 이것도 없네.
<laughs> 스탯이 안 오른다, 아무도.
<laughs> 아이, 전투 준비하고, 다시 한번. 지금 너무 잘 됐거든요. 진짜 너무 잘 됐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잘 되고 나서 다음 주에 조금 엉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최선일 수도 있어.
<laughs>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파이팅! 어?
알랑힐, 알랑힐. 오, 알랑 불안불안해.
어?
알랑힐 깜짝.
왜 힐이 안 들어오지?
내가 일단 도발했어요.
이동.
다시 도발할게요.
다시 도발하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이제 탱일 체인지예요. 탱일 체인지. 두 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살리면 돼. 한 번만 더 살려, 한 번만 더.
오케이.
나이스. 집중, 조금만 집중합시다. 예. 블랑님 살리시고, 블랑님 살리시고.
나 이제 생명석 써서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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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아요. 살릴 거예요. 전부, 전부, 전부.
돈 안 달려줬어.
이,
자, 알랑님 이제 저기 사군 뽑고.
아군. 아싸! 한 대만 막아.
알랑 힐, 알랑 힐, 알랑, 알랑 힐.
다음, 바니, 이동. 지금 광폭이에요, 광폭. 100만. 100만.
조금만 까면 돼.
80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60만. 50만. 40만. 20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나 죽었어.
감자님, 감자님.
1% 1%.
4만, 3만.
제발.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게야.
<laughs>
와, 내가 안 죽으려고 연금까지 쓰고.
아유, 아유, 아우, 정말.
어, 드디어 끝. 아, 손목 아파.
아,
아우, 땀나.
아니, 이게 이렇게 잡을 몹이냐고.
와,
그 전멸하고 같이 잡혀요.
와, 이거 먼저 전멸했으면 못 잡는 거잖아요.
아,
예, 버저비터로 잡았, 진짜로.
네, 막판에 지옥불길 제대로
아.
어.
들어갔네요. 어우.
어.